구강암 초기 증상. 우리가 평소에 입안 건강을 잘 살피는 게 참 중요한데요. 특히 구강암 초기 증상을 알아두는 것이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고 조기에 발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구강암의 초기 증상들은 다음과 같이 몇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호전되지 않고 계속되는 입안의 통증입니다. 단순한 구내염이나 상처와 달리 시간이 지나도 나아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아프다면 한 번쯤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둘째, 입안에 생긴 궤양이나 헌데가 2주 이상 지나도 낫지 않는 경우입니다. 일반적인 궤양은 보통 1주에서 2주 안에 자연적으로 치유되지만 잘 낫지 않고 그 주변이 딱딱해지거나 융기되어 보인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셋째, 입안 점막의 색깔이 변하는 경우입니다. 하얗거나 붉은 반점이 생기거나 검거나 푸른색으로 변색되는 부위가 있다면 변화를 관찰하고 필요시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입안에 뭔가 끼어있는 듯한 지속적인 이물감이 느껴지거나 뺨 부분이 이전과 다르게 두꺼워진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마치 혹 같은 덩어리가 만져지거나 보일 수도 있어요. 다섯째, 음식을 씹거나 삼킬 때 어려움을 느끼는 증상입니다. 통증 없이도 이런 기능적인 어려움이 있다면 구강 내의 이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섯 가지 핵심 증상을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자면 지속되는 입안 통증, 2주 이상 낫지 않는 궤양, 입안 점막의 비정상적인 색깔 변화, 이물감이나 뺨의 두꺼워짐, 그리고 씹거나 삼키기 어려운 증상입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해서 모두 구강암은 아니지만 만약 위와 같은 증상들이 지속된다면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꼭 전문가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